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자, 오늘 5월 17일 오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하우스 지금 차광을 안 치고 지금 계속 달달 굳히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많이 덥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제가 자체 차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민이동에서 달달 붙여가면서 단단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 금 아이인데요. 저번 영상에도 한번 올렸는데 이 아이도 자구가 지금 나왔죠. 이쪽 뒤쪽에도 자구가 나왔는데요. 이 자구가 어느 정도 크게 되면 이제 커팅을 하고 그 사이에 이제 윗머리 커팅이 들어가야겠죠. 자, 골드, 다이아몬드, 행복이, 비비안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체 차광을 하죠. 각자 자신들이 이렇게 다육이 관리를 하셔야 돼요. 자, 이 아이도 커팅을 했습니다. 레인보우 쪽빛 에보니 금이라는데요. 자, 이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진짜 이쁘죠. 쪼꼬미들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 스타보스 금 쪼꼬미들. 대품도 있고요. 큐빅금. 자, 이렇게 다 커팅을 해가지고 뿌리를 내려서 밭에서 자, 키워가지고요. 또 이제 착하게 분양을 해야겠죠. 칸마리아도 있고요. 이 아이들이 칸마리아 금인데요. 이 아이들은 약간 금이 들어오는 게 후발성으로 들어오는 아이. 자, 이 아이 비단금. 이 아이가 아나스타샤 금입니다. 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십시오. 착하게 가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프랭크란 아이인데요. 지금 물이 약간 무섭게 색금이 들면서 무섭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도 몰개인 금이 많은 아이인데요. 좀 금이 많죠. 근데 지금 녹이 지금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자, 이 아이는 설백 반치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콩마리아 차랍니다. 콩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차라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아이는 프랭키즈라는 아이입니다. 프랭키즈. 잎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까치마리아 얼굴에서 녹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코노 자리였는데요. 그동안 한 세 판은 정리한 것 같아요. 이 포트로 한 세 판은 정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남아있네요. 아직도. 자, 코노도 한번 제가 영상에 아주 착하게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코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코노 쪽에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영상 보셨다가 문자로 주십시오. 이 아이가 글로보섬 아이인데요. 저희가 파종해 가지고 딱 이 두 아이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입술이 빨갛게 물이 들죠. 진짜 이쁩니다. 예, 보십시오. 마교. 아, 이 설까치가 만든 마교입니다. 우스터랑 자, 마구간이랑 교배해 가지고요 만든 거예요.
아직 많습니다. 아직도 많아요. 자, 오늘은 모듬 판매 2탄입니다. 2탄. 자, 이렇게 쪼꼬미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해서 한 소쿠리당 10아이씩 10아이씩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진짜 귀엽고 앙증맞은 애들인데요. 이런 애들은 이제 베란다나 이렇게 손쉽게 이쁘게 또 화분, 이쁜 화분에다가 식재하셔가지고 키워 놓으시면 진짜 이쁜 아이들이죠. 진짜 이뻐요. 자, 이런 이쁜 아이들을 골고루 제가 한번 배합을 해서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자, 한번 1번부터 5번까지 제가 찬찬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전 영상에, 어제 오후 영상인가요? 모든 판매, 자, 그런 아이들, 비슷한 아이들을 또 구매를 원하시면 문자 주십시오. 자, 또 그런 아이들도 한번 제가 찾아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듬 1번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가 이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한 6cm 정도 되는데요. 진짜 이쁩니다. 따글따글해요. 자, 이런 아이. 자, 원종 몰개인 금무지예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밭에서 막 뽑았기 때문에, 자, 이런 아이들. 자, 그리고 이런 아이, 약간 금기가 약간 보이는 아이들. 그리고 제이드 스타, 이 아이도 사이즈가 한 5cm는 될 것 같아요. 얘는 자구가 있는. 그리고 이 아이 슈퍼클론 이 아이도 있고요. 자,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뭐라고 이름을 써놨는데 헬리아랍니다. 헬리아. 근데 SP로 가겠습니다. SP. SP로 갈게요. 이렇게 10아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10아이 해서요. 제가 25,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25,000원이요. 1번 25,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도 있고요. 자, 몰개인 금무지도 있고, 자, 이 쪼꼬미 아이도 있고요.
자, 헬리아 뭐 이 아이도 있고요. 예, 슈퍼클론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런 동운과 아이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약간 금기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열 아이 1번입니다. 1번. 1번 구매 원하시면 1번쯤 이렇게 주십시오. 그리고 2번입니다. 2번. 2번 아이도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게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이 아이도 한 4에서 5cm 정도 됩니다. 밭에서 막 뽑았어요. 착하게 드리려고 조합을 하다 보니까 좀, 예, 있습니다. 이 아이는 뭐 자밀라라고 합니다. 자밀라. 자, SP로 갑니다. 자, 이 아이도 슈퍼클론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오스카 골드. 자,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사이즈가 한 7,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 약간 금줄이 보이네요. 자구도 있습니다. 자, 뿌리는 다 튼튼해요. 자, 얘 몰개인 금무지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약간 금기가 있는 에보니까 종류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약간, 자, 밭에서 막 뽑아가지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아이도 SP입니다. SP. 자, 아주 단단하네요. 그리고 좀 큰 아이. 자, 이 아이는 약간 마리아 계열 같아요. 자, 이래서 이렇게 열 아이를 해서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2번 아이예요. 2번. 그리고 3번. 자, 3번 아이도, 자, 이 아이 보이시고요. 자, 이 아이는 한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도 보이고요. 자, 이 아이도 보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가 이 아이 같아요. 이 아이는 자, 이름표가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SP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도 약간 금기가 보입니다. 자, 이런 아이. 자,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약간 동훈과 계열 같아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꽤 커요. 한 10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드스타 한 7cm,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밭에서 막 뽑았어요. 자, 그리고 몰게인 근무지 아이. 그리고 제일 큰 이 아이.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손톱이 까맣고 지금 밭에서 막 키웠기 때문에 수형이 좀 그렇지만 화분에 이쁘게 식재해 놓으시면, 자, 이 밑에 아이들은 거진 다 하엽으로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아, 이 아이도 있네요. 이 아이. 아우, 손톱 진짜 날카롭다. 자, 이런 아이 해서 10아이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0, 3번 아이 25,000원입니다. 이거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모둠도 뭐 금방 금방 나가니까요. 아, 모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둠 하니까 금방 팔려버리네. 아, 손쉽게. 자, 이 아이. 이 아이도 SP로 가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레드 펄이나 뭐 이런 쪽 베라선 뭐 이런 과 같아요. 그리고 슈퍼클론 이 아이. 아주 단단합니다. 진짜. 그때 노숙 해가지고 보신 거 보셨죠? 삽목판에 그런 아이들 뽑아서 또 있고요. 또 밑에 밭에서 또 막 뽑아서 나온 애도 있고요. 사이즈 한 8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약간 금기가 보이는 아이입니다. 금줄이 보입니다. 자, 이런 아이 SP. 자, 그리고 또 원종 마리아입니다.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동훈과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키워놓으면 진짜 이뻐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작지만 땡글땡글해요. 잎장이 엄청 땡글땡글하고요. 손톱도 예리하죠. 예, 사이즈는 7cm 좀 될 것 같아요. 7cm. 아주 이쁜 화분에다가 식재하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이 아이 동글동글하죠. 땅땅하게 보입니다. 자, 뿌리 있고요. 자, 그리고 자, 몰게인 근무지아입니다. 그리고 제이드스타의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마리아 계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SP. 근데 물이 들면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진한 분홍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옥상이나 마당 이런 데서 키우셔도 충분히 잘 큰 아이예요. 자, 제가 달달 붙여서 키웠기 때문에 충분히 잘 큽니다. 자, 4번 아이도 25,000원이에요. 이 아이 25,000원. 그리고 5번 아이입니다. 5번 아이도, 자, 이 아이도 약간 동원가 계열이죠. 자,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 색감이 이쁜 아이네요. 이 아이도 한 6cm 정도 됩니다. 뿌리 다 있고요. 아유, 슈퍼클론. 자, 이 아이도 진합니다. 손톱도 예리하고요. 이 아이도 한 8cm 정도 됩니다. 8cm. 그리고 이 아이도 아까 그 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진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SP. 자, 사이즈 한 6cm, 7cm 되고요. 자, 이 아이도 몰게인이죠. 몰게인 근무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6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약간 뭐 이상한 창이에요. 이렇게 가지고 있는 창 같은데 약간 국민이로 보면 꼭 러블리 로즈 수형 비슷하죠. 근데 국민은 아니고 창입니다. 사이즈 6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드스타. 자, 이 아이도 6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특이한 게 이게 좀 약간 수상한 아이예요. 제가 봤을 땐 약간 에보니까 같은데요. ip장이 좀 진짜 단단합니다. 만져보시면 진짜 단단해요. 자, 그리고 이 아이가 모르겠어요. SP로 할게요. 자, 워낙 이런 애들이 많아서 그냥 SP로 가겠습니다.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됩니다. 손톱 진짜 까맣죠? 이런 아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지금 자구 하나 나 있는데요. 충분히 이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한 8cm, 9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0아이. 자, 이래서 25,000원입니다. 25,000원 엄청 착하죠. 자, 이렇게 열아이. 자, 1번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1번 제임스타 이렇게 있고요. 슈퍼클론도 있고요. 이 아이도 땅땅한 이 아이도 있습니다. 손톱도 까맣고요. 몰개인 금무지 아이 사이즈가 좀 크죠. 제가 잘 섞어서 1번부터 뭐 5번까지 잘 섞어서 제가 해놨습니다. 자, 다른 게 작으면 또 다른 게 크고 이런 식으로 제가 모둠도 어제 모둠도 있잖아요. 그냥 까치님 알아서 주세요. 이쁜 거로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절 믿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기분이 좋죠. 자, 이렇게 단단한 아이들만 선별을 해서 진짜 짱짱합니다. 받아보시면 깜짝 놀래요. 진짜 단단합니다. 단단한 아이. 3번 그리고 4번 아이. 자, 4번 아이도 진짜 이뻐요. 이 아이도 이쁘죠? 이 아이도 손톱이 까맣습니다. 자, 5번 아이, 5번 아이도 다 하나만의 다 개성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를 거의 거의 동등하게 맞춰놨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쭉 보시고 한번 진화하십시오. 1번부터 5번. 자, 이 한 소쿠리당 자, 10아이인데요. 25,000원입니다. 자, 10아이 25,000원. 자, 이 아이도 10아이. 자, 4번도 10아이입니다. 자, 2번도 10아이예요. 이렇게 10아이 한 소쿠리당 25,000원입니다. 사이즈 제일 작은 게 5cm부터일 거예요. 5cm. 그리고 제일 큰 사이즈는 보통, 여기도 자구가 있네. 보통 큰 사이즈는 한 8cm, 10cm 정도 돼요. 대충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오후 영상은 자, 이렇게 소쿠리, 한 소쿠리당 이렇게 모둠으로 해서 미니미 이제 모둠 2탄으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엄청 착하게 올렸으니까요. 보시고 짐하십시오. 자, 대신 빨리 짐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혹시나 이게 판매가 다 되었다면 또 이런 아이들이 필요하다. 자, 25,000원짜리 소쿠리 모둠 필요하다 싶으시면 문자 주십시오. 자, 자, 오늘 영상, 자, 이 다섯 소쿠리 <laughs> 모듬 영상으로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죠. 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자, 이럴 때일수록 잘 드셔야 돼요. 잘 드시고, 자, 이런 거 보시고 힐링 하십시오. 저 농사 짓거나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진짜 힘드시는 거 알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그 마음 아니까요. 이런 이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하십시오. 힘내시고요. 아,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